청소년들아, 온나, 놀자, 꿈꾸자. 마음껏 친구들을 만나고 편하게 쉴 수 있는 곳, 자유롭게 문화와 예술을 만나는 곳, 그리고 청소년의 미래를 꿈꿀 수 있는 공간, 문수 청소년센터를 찾아갑니다. 입구부터 속닥속닥 수다를 떠는 청소년들. 소담한 테라스에서 청소년들은 어떤 이야기를 나눌까요? 이야기를 나누면서 간식이나 음료를 마실 수 있는 무인 카페는 우리 마을 주민 누구에게나 열린 공간입니다. 문수청소년센터에 대한 모든 궁금증을 해소해주는 안내데스크. 청소년들의 서포터 역할을 해주는 청소년 지도사들은 오늘도 청소년과 함께할 내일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세상에서 제일 맛있는 라면을 내 손으로 끓여 먹는 곳. 아담한 공유부엌이 있는 포켓 쉼터. 일 층에서 삼 층까지 이어지는 공간 청소년 라운지는 전체가 통하는 곳, 통함이 시작되는 곳, 청소년들의 열린 아지트입니다. 청소년 라운지를 지나 만나는 삼 층 책임장 도서관은 자신의 삶을 책임지는 당당한 어른으로 자라게 하는 삶의 깊이를 찾아가는 성장의 시간과 공간입니다. 독서 토론, 프로젝트 과제 등 다양한 소모임을 진행할 수 있는 소모임실도 함께 있습니다. 사 층 마을발전소는 다양한 프로젝트를 실현하는 공간입니다. 프로젝트실 일은 청소년과 마을 어른들이 함께 따뜻한 사람으로 성장하는 배움이 있는 곳. 프로젝트실 이는 청소년과 어른들이 함께 상상력과 창의력을 실현시키는 곳. 상상이 현실이 되는 곳. 우리 마을이 함께 성장하는 공간입니다. 배움의 과정에서 잠시 쉬었다 가는 휴게 라운지까지. 안 되는 거 없이 다 되는 놀이공간. 오 층 오만상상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다양한 체험활동과 놀이를 함께 즐기는 곳. 청소년 복합 놀이체험 공간 오만상상으로 모여라. 브이알 스포츠, 브이알 체험존, 멀티체험실 일, 이, 노래방, 놀이존. 육 층에는 청소년들이 주인으로 성장하는 공간. 스스로 방법을 찾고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마음을 모으고 머리를 맞대어 정책을 제안하는 청춘발전소.
난타, 필라테스, 요가 등 다양한 문화예술을 배우고 즐기는 곳, 스튜디오 룰루. 댄스 등 다양한 신체 활동을 즐기고 공연 연습을 마음껏 할 수 있는 공간, 스튜디오 랄라. 좋아하는 노래로 즐기고 함께하는 연주로 행복해지는 공간, 들락날락. 이렇게 육 층 공간은 청소년들의 자치활동을 지원하는 공간으로 자유롭고 편하게 즐기는 청소년들의 꿈을 찾아가는 공간입니다. 문수 청소년센터의 가장 높은 곳인 칠 층 다목적홀 문스타디움은 달의 문과 별의 스타가 큰 행사장을 뜻하는 스타디움과의 합성어로 문스타디움이라는 공간 이름을 만들었습니다. 가장 높은 곳에서 가장 크고 밝게 빛나는 별처럼 맑고 건강한 청소년으로 성장하게 하는 공간. 세상의 중심에 서는 청소년이 스스로 꿈을 찾고 미래를 만들어갈 수 있도록 문수청소년센터가 함께하겠습니다. 청소년의 꿈과 희망의 공간. 문수청소년센터.